구글 코리아도 유한회사로 운영되고 있어 정확한 매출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볼까요? 누군가의 블로그에 광고 배너가 뜹니다. 구글이 소비자의 검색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광고를 띄우는 애드센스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예를 들면 그 사용자가 제 블로그에 들어와서 글을 보고 있는데 글 하단에 광고가 뜨는데 그 하단 광고에 네, 한 시간 전에 봤던 그 지마켓의 원피스가 뜨게 되거든요. 구글은 대부분 그 본인의 컴퓨터에 이제 쿠키를 활용을 해서 네, 그 친구가 이제 가장 관심 있는 영역에 광고를 띄우게 되거든요.
구글은 광고비를 챙깁니다. 광고비 중 일부는 애드센스 계약을 맺은 블로그 주인에게도 줍니다. 그런데 이 거래의 당사자는 구글 코리아가 아닌 싱가포르에 있는 구글 아시아 퍼시픽입니다. 싱가포르에서 광고 수익을 챙긴다는 얘기입니다.
계약이 성사됐다고 했을 때 저의 이제 구글 애드센스를 달 수 있는 아이디 넘버가 적힌 엽서를 미국 본사에서 받았었어요. 그래서 백 달러 이상의 광고비가 이제 쌓이게 되면 그 자신이 정해놓은 네, 은행 계좌로 네, 바로 받아볼 수가 있고요.
국내 동영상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는 구글 유튜브에서도 상당한 수익이 생깁니다. 연간 광고비만 최대 육천억 원 규모로 국내 광고업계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광고비는 구글 아일랜드로 보내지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글이 가장 많은 수익을 얻는 건 앱을 판매하는 플레이스토어입니다. 지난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발생한 앱 매출은 사조 사천육백오십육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구글이 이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수수료로 가져가는 구조니까 약 일조 삼천사백억 원을 챙긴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이 수익금도 싱가포르를 거쳐 최종적으로 구글 아일랜드로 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구글 플레이스토어 약관에도 구글 아일랜드와 직접 거래한다는 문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도 구글 코리아는 없습니다.
꼭 국내에서 구, 구매를 하는 것 같이 이제 소비자들은 느끼는데 실제로는 다른 나라에서 구매를 하게 됩니다. 구글 코리아로 가는 게 아니라 그 돈이 바로 싱가포르로 가고요. 싱가포르로 간 돈은 또 바로 아일랜드로 갑니다. 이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출은 한국에서 일어난, 사실상 한국에서 일어났는데 그것이 세율이 더 낮은 다른 나라로 옮겨가도록 하면서 구글도 역시 조세 회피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죠.
결국 지난 한 해 동안 한국 소비자들을 상대로 이조 원 가까운 매출을 올렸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관련 세금을 전혀 내지 않고 있습니다. 세금을 매길 근거가 되는 고정사업장. 다시 말해 서버가 한국이 아닌 싱가포르에 있다는 이유로 세금을 피해가고 있는 겁니다. 애플과 페이스북 역시 똑같은 방식으로 앱스토어 매출과 광고 관련 세금을 우리나라에는 전혀 안 내고 있습니다.
오이시디가 종전에 합의했던 것은 서버가 있는 장소를 고정사업장으로 하자까지는 약속을 했는데, 구글이나 애플은 한국의 한국 사업과 관련된 서버를 한국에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서버를 두고 있는 데가 주로 조세 피난처에 두고 있고, 우리 한국 소비자들은 구글에 접속에 들어가면 한국의 서버를 두고 있지 않은, 즉 조세 피난처에 서버를 둔 그곳에 접속을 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우리나라 과세권을 행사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국내 포털 업체들은 국내 기업에 대한 역차별 문제를 제기합니다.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글로벌 사업자의 경우 고정사업장이 없다는 이유로 사실상 과세조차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이처럼 절약한 세금으로 세금은 그런 글로벌 사업자들의 어, 커다란 수익원이 되고 이 돈은 다시 어, 인공지능이라든지 자율주행차 같은 신기술 개발, 개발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만약에 어, 이 같은 세금 역차별이 계속 방치된다면 어, 국내 사업자 간의 기술 격차가 계속 벌어질 테고 국내 사업자들은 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불공정한 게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튜브는 이 국내 트래픽을 처리하는데 그 망 사용, 사용료, 서버 유지 비용을 어, 사실상 내지 않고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 비해서 국내 사업자들은 이 동영 서, 동영상 서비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막대한 이, 어, 비용을 들여야 되고, 어, 서버 비용을 지불을 해야 합니다. 어, 근본적으로 이렇게 어, 코스트 이 비용에서 차이가 나는 속에서는 이 동등한 경쟁이 이루어질 수 없고, 그런 것들이 지금과 같은, 어, 이 기울어진, 어, 이, 이 경쟁 상황을 낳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 문제와 관련해 구글 코리아 측에 여러 차례 입장 표명을 요구했지만 구글 코리아는 끝내 어떤 답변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구글과 애플 본사는 전 세계에서 발생한 수익을 왜 미국이 아닌 아일랜드에 모이게 해놓은 걸까요? 아일랜드가 전 세계에서 법인세율이 가장 낮고 조세 감면 혜택이 많기 때문입니다.
다국적 기업들이 주로 많이 하고 있는 것은 세율이 높은 국가는 가급적 이익을 고의적으로 줄이고 그다음에 세율이 낮은 국가로 이익을 많이 이전을 합니다. 예를 들면 구글이 미국인데 미국과 한국 간에 체결한 조세 조약보다는 한국과 아일랜드 간에 체결한 조세 조약에 월등하게 구글이 유리합니다. 그러므로 구글은 미국에 있는 본사를 아일랜드로 이전을 시켜놓고 그 아일랜드에서의 한국과 거래가 있는 양 하는 그와 같은 조세 회피 전략을 짜고 있지요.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곳이 아일랜드만은 아닙니다. 임페리얼로 유명한 주류회사 에드링턴 코리아는 이익금 대부분을 싱가포르에 있는 본사 자회사로 보냅니다. 싱가포르 법인세율이 십칠 퍼센트로 이십이 퍼센트인 한국보다 낮기 때문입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네덜란드에 있는 본사 자회사로 이익금을 보냅니다. 네덜란드가 해외에서 거둔 수익에 대해 세금을 면제해주는 점을 이용하는 겁니다. 미국계인 이베이는 영국에, 킴벌리는 헝가리에 각각 본사 자회사를 두는 방식으로 한국에서 세금을 적게 내고 있습니다. 가령 이들 기업이 한국에서 백억 원을 벌었다고 했을 때 미국에 있는 본사로 이익금을 보내면 한국에서 세금 십억 원을 떼지만 영국이나 헝가리에 있는 본사 자회사로 이익금을 보내면 한국에는 오억 원의 세금만 내도 됩니다. 나라별 조세 조약이 다른 점을 노려 한국에 세금을 덜 내고 있는 겁니다.
다국적 글로벌 기업들이 세금을 줄이려는 이런 꼼수는 전 세계적인 골칫거리입니다.
다국적 기업이 어떤 한 나라에서 발생한 매출이나 이익을 다른 나라로 옮김으로써 그 나라에서 세금을 내지 않고 다른 나라에서 세금을 내도록 그렇게 만드는 현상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것을 아, 그래서는 안 되고 실제로 그 나라의 소비자들이 소비를 하고 실제 그 콘텐츠가 생산된 나라에서 법인세를 내도록 하자, 세금을 더 내도록 하자, 그런 방식으로 논의를 하면서 이 과세 제도를 개편을 하는 그런 움직임을 최근에 이 구글세라는 별칭으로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오이시디는 글로벌 기업의 조세 회피 문제 등에 국제사회가 공동 대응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 구십여 개국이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영국은 이천십오 년 글로벌 기업이 영국에서 번 돈을 다른 국가로 빼돌릴 경우 세금을 이십오 퍼센트 부과한다는 내용의 구글세를 도입했고, 호주도 올해 구글세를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탈리아는 올 초 구글 이탈리아가 지난 십여 년간 올린 매출 십억 유로, 약 일조 이천사백억 원에 대한 세금을 내지 않았다고 추산해 삼천팔백억 원의 세금을 추징했습니다. 연매출 이조 원으로 추정되는 구글 코리아에 적용한다면 해마다 오천억 원 이상의 세금을 추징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우리 정부도 세계적 추세에 맞춰 구글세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구글이나 애플이 정부에 각종 매출 자료 등을 의무적으로 제출하도록 하는 내용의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도 국회에 발의된 상태입니다.
얼마나 영업을 하고 있고 매출을 올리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영업 형태, 아, 그리고 얼마만한 점유율을 갖고 있는지, 동영상 같은 경우에 유튜브가 뭐 몇십 프로인지 이런 건 추정만 할 뿐이지 실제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기통신사업법에서 그런 부가 통신사업자, 그 사람들의 그 영업에 관한 아, 그 현황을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을 이제 정부에 준다 하는 게 이제 주요 내용입니다. 음. 일단 현황을 파악하게 되면 이 사람들의 이제 뭐 영업, 어, 그 규모라든가 이익이라든가 이런 것도 되게 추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세금을, 어, 논의할 때도 훨씬 더 객관적인 데이터가 있게 되겠죠.
옥시나 맥도널드 같은 유한회사도 외부 감사를 의무적으로 받도록 하는 내용의 외부 감사법 개정안은 국회 계류 중입니다. 그런데 공시 의무가 빠지면서 실효성도 의문입니다.
회계 감사를 외부의 독립적인 감사인을 선정해서 받게 하는 것인데, 사실 우리 대우조선해양 사례를 보더라도 감사인을 선정하는 사람이 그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부실 감사가 이루어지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어느 정도의 의미를 갖는 것은 공개가 되기 때문입니다. 공시 의무가 보통 들어갑니다. 근데 공시 의무를 빼고 외감만 한다면 실질적인 효과가 어느 정도 있을지 저는 사실 상당히 의문이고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외감이 아닌 공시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글로벌 기업들에게는 통하지 않는 이야기가 됐습니다. 구글의 에릭 슈미트 전 회장은 자신들이 만든 세금 회피 구조에 대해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자본주의란 그런 것이다 라고 말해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기업은 이익을 얻는데 이익은 주주들한테만 가기 때문에 이 고용과 소비를 이 틀 안에 들어오지 못한 분들은 계속 사회에서 소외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국가들은 세금들을 모아서 이 체계 안에 들어와 있지 않은 분들한테 나눠주죠. 근데 이익은 얻는데 이익이 다른 나라로 가서 여기서 세금을 거둘 수 없게 되면 이 체제 자체가 사실은 크게 흔들릴 수가 있어요. 지금은 구글이고 애플이지만 나중에는 다른 모든 우리, 우리의 삶이 다 디지털화 되어가는 추세인데 이런 디지털 콘텐츠로부터 발생한 모든 이익이 다 국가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하면 과세 기반이 흔들리게 되니까요.